아, 토리
오늘은 안녕하세요, 토토님들. 오늘 영상을 찍을 거고요.
아,
오늘은 좀 작게 한 10분에 끝날 거고요.
아, 네.
이 오랑우탄은 미친 새끼가 이 오랑우탄입니다.
아! 아, 야, 그냥 걔 이름을 이렇게 저장해놔.
그리고
미친 새끼가 죽으라고.
<laughs> 제 가방을 보여드릴게요. 오, 위에 귀여운 애들이 많죠?
자랑인가?
자랑이 아니라 보여주는 거잖아.
아!
야, 일단 캐릭터 소개나 하라고.
일단 캐릭터 소개를 합시다. 다들 캠핑장으로 모였어?
네.
아, 여기 오세요.
잠깐만.
우리
잠깐만.
우리 마시멜로 구워
그 오두막 안에 오세요.
애들아, 애들아, 애들아,
안 된다니까,
다 드세요.
애들아.
펫. 다 펫
잠깐만.
야, 어쩌라고요?
드세요.
애들아, 펫 다 넣어.
어디?
아, 어?
펫 다 넣어. 다 넣어.
안 돼.
다 넣어.
<laughs>
다 넣어.
다 넣어.
내
다 넣어.
빨리 다 넣어.
아기 딸기. 야야.
빨리.
다 넣어. 내 옆에 와.
야, 여기 오두막?
아니, 애들아, 애들아. 한 줄로 그냥 똑같이 써.
영상 촬영하고 있잖아.
유서처럼. 유서 옆에 넣어. 유서 옆에.
으아, 아니요.
여기서 멈춰!
야, 옆에 있어. 옆에, 옆에.
유서 멈추라고!
옆에, 옆에.
나 여기 있을게.
나 여기 있을게.
옆에.
이렇게. 야.
여기는 유키. 실제 이름은 왕씨 시연입니다.
왕시시오.
<laughs> 막
<laughs> 시연이입니다.
응.
시연이에요.
시연이.
미친놈.
그리고 얘는 미친놈.
어.
아니.
아니!
<laughs>
귀.
얘는
아.
임소율이라는 친구고요.
아니, 유라고 빨리 말해.
그리고 게임 이름에서는 유입니다.
아니, 그걸 먼저.
그리고 <laughs> 얘는 로블록스 이름은 유서고요. 응애 응애는.
어.
<laughs>
<laughs>
일단 그거고요. 그리고 돼지 유니콘을 들고 있는 놈입니다.
야, 황금 유니콘이야.
그리고 얘 실제 이름은 다온이고요.
아니, 내 허리만.
제 실제 이름은 문예솔입니다.
님 이름은 말 안 하시나요, 게임 이름?
제 게임 이름은 이미 보이죠? 이미 보이죠?
유아.
유아.
<laughs> 아니, 실제로 어떤 남자.
유아.
그리고 제 최애 펫을 보여드리자면
나도 최애펫, 나도 최애펫, 내.
나도.
키츠네 다 내 옆에 모여. 다 내 옆에 모여.
응.
다 내 옆에 보여. 모여, 모여.
야.
내 옆에 모여.
야.
내 옆에 모여. 제 최애 펫. 최애 펫 옆에 더.
얘 손바닥이 너무 많아.
아니, 내 옆에 오라니까?
아, 옆에 오라니까요?
손가락이 너무 많아.
옆에 오라니까?
야, 얘들아, 손가락이 너무 많아서 안 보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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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온이 옆에.
야, 내가 너 펫을 안 하고 그랬는데.
야, 이거 홍아, 빨리 옆으로 가.
아니,
너 뭐냐?
시연아, 빨리, 빨리.
펫을 들고 옆으로 가세요.
아니, 안 들어도 돼. 타도 돼, 타도 돼.
나 탈 거냐?
난 탈 거야. 나도 탈게.
아, 좋겠다.
안 돼도 타임. 알았어.
저도
이게 얘네들이 소중한 거래요. 저는 키츠네, 얘는 네뷸라 뱀, 소율이는 네뷸라 뱀, 저는 키츠네, 그 다운이는 길디드 뱀, 그리고
네, 별.
길드뱀이야, 길드뱀.
<laughs>
길드뱀, 그리고
야, 15분 넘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아, 3분 남았다.
야, 말 끊지 마.
있잖아요. 그리고 시언니라는 친구는 얘 이름 뭐야?
나오기.
나오기.
따오기입니다.
알. <laughs>
이름이 신기하다.
귀엽죠?
꼬꼬까까.
다들 귀여운 놈을 가지고 있네요.
어?
아니, 저도.
나는 화장실을 갈 거예요.
그리고 유는 미친놈.
<laughs>
<laughs> 왜냐면 너무 미쳐 돌았어요.
미친놈.
너무 미쳐
나무
야.
돌았어요.
미쳤어요.
야.
<laughs> 튀어!
<laughs> 튀어, 나도 튀어.
튀어!
너 어디?
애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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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패밀리카로 나 빨리 도망갈게.
도망, 도망.
도망가요!
내가
애들아! 내 차 타! 시온아, 내 차 타!
괜찮아.
시온아.
나 펫이 더 소중해. 꼬꼬, 못 말라, 못 먹어.
난 지금, 나 지금. 와! <laughs> 빨리 도망가요.
잠깐만, 나 어디까지 가? <laughs> 잠깐만, 나 어디까지 가?
<laughs>
도망가요.
도망가요. 미친놈을 피해서 도망가요.
도망가요! 아, 진짜.
아, 나는 급하지도 않으니까 얘 타고 가야겠다.
소율랑 나랑 근처인데? <laughs> 안녕.
학교 가야겠다.
안녕. <laughs>
어딨어? 우리 얘가 먹어버린다. 야, 부피 거래하자.
이제 잠깐만.
부피 거래하자.
너 부피 있어?
부피가 뭔데?
부피가 뭐야, 근데?
나 부피? 나 프로펠러. 나 얘를 피해서 나 빨리 도망가야겠어.
아, 이거. 그럼, 야, 다들 헬리콥터 있지?
어.
나,
아무 헬리콥터나 꺼내서 날아가자, 서유리 피해서.
나 이미 날라고 있어. 난 이미 날아가고 있어.
아니.
야, 내 헬리콥터 어딨어?
아니, 왜 이렇게 나 피하는데?
해파리 헬리콥터. 도망가, 도망가. 너가 잡는다며.
빠질래? 혹시 빠질래? 너 혹시 아이돌 그룹에서 빠질 수 있니? 소율아?
아니야.
죽을 죄를, 다오나?
나 같이 하자.
소율아, 너 죽을 죄를 지은 것 같아.
그래.
아무래도.
그래.
예.
애들아, 나 지금 섬까지 왔어. 토토님들, 저희 5분 있으면 끌 거거든요.
이미 5분 지났어, 근데.
아니요.
야, 눈치 좀.
야, 눈치 좀.
아, 왜 맨날 나 때려!
야, 야, 눈치 챙겨!
그리고 때린다 말하면 너 진짜.
눈치. 야, 죽는다, 찐찐 취소.
아니, 이제.
나 선풍기. 나 소율이가 내 우리가 잘못 말했습니다.
우리가 잘못 말했습니다. 선풍기. 우리의 속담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맞습니다.
아니, 잠깐.
우리의 비밀을 말해냈습니다.
일단 저희 아이돌 그룹을 하거든요.
아, 맞아요.
네, 선생님.
야, 내 뱀이 혼자 다녀.
있잖아요.
네.
그 제 프로필을 보시면
아.
돼지가 너무 갖고 싶은데 돼지 주실 분 구합니다.
근데 왜 돼지를 갖고 싶어 하나요?
서율이 닮은.
돼지가 가치도 높고 맛있대.
아니. <laughs>
<laughs> 삼겹살 해 먹으면 맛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이돌 있죠? 이거 유키, 유아, 유모. 그리고 여기 유도 있습니다.
아, 유튜 사주세요.
유. 여기 유.
<laughs> 아!
그리고 너 이름 뭐야? 다온아, 너 이름 뭐야?
유서, 유서.
유서. 그리고
꼬리도 있어.
유서. 그리고 꾸리도 있어?
꼬리.
응애, 응애, 응애,
꼬리.
그리고
나 꼬리 없어!
응애.
아야, 이달이 있어.
아, 나 꼬리 없어.
이겁니다.
아, 난
에이, 아이돌 그룹에 꼬리 있다고.
아이돌 유키, 유아, 유모, 유, 유서, 꾸리입니다.
아니, 나는 꼬리. 아니, 난 꼬리 없다고.
아이돌 규칙, 싸우면 강퇴당해요.
꼬리!
매니저, 매니저,
아니!
난 꼬리 없다고!
매니저.
역시.
아이돌 담당 손들어요.
저요!
센터 손들어요.
얘야.
저요.
<laughs>
매니저, 아이돌 담당.
어차피 제가 만들었어요.
전 귀요미 담당입니다.
나는
저는요?
거래는 선이고요.
센터.
부피 있으신 분은 부피로 해주세요.
저 무슨 담당이에요?
욕설 아닌 반말 너무 싫어요. 처음 보는 사람한테는 너무 기분이 나빠요. 좋아하는 것은 딸기 용품은 다 좋아요. 펫도 좋아요. 귀여운 펫은 너무 좋아요.
아.
이거 공짜로 받은 키츠네입니다. 어둠의 대결. 여러분은 누가 이겼다고 생각하시나요? 전 둘 다 좋긴 한데 그루가 가든이 더 좋네요. 밤자 아직 없어요.
아!
응애, 응애.
밤자 하실 분 구해요.
근데 밤자가 뭐예요?
아니, 나도 밤자 몰라. <laughs>
<laughs>
일단
아!
야, 누나, 근데 나 여기까지 날았어.
이거는 일단 보여줘.
이거.
제가 황금 그리핀을 너무 싫어해요. 너무 싫어요. 너무 싫어요.
뭐가 싫다고?
황금 그리핀이 너무 싫어요.
난 너무 싫어요.
죄송해요.
레전더리긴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조금 그래요.
<laughs> 야, 누나, 다들 나한테 소가리 좀 해봐.
왜?
싫어.
싫어.
아, 사요나라를 할 수 있어.
싫어.
해볼래.
나도 해볼래.
<laughs>
누가 나한테 낚시 튜토리를 줬는데.
사요나라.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어? 야, 호름아, 너 하늘에 날아갔다고.
사요나 보쿠나 베이비
안녕.
재밌다. 야!
유수가 어?
야.
뭐야?
야, 내 친구 왔는데?
어.
그래? 누구 왔어? 누구야?
나한테 먼저 말 건 친구, 남자임.
아, 남자.
우와,
만졌어, 나 딱.
아니, 걔가 나한테 순간이동.
한주야?
어, 야, 얘들아, 나
한지우야?
아니야.
점프했는데 여기까지 날라왔어.
나 나는 중이야.
한지우야?
어,
어?
안녕.
어, 됐다.
나 소율에,
안녕, 시연아.
어, 뭐야. 우리 편이.
안녕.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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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우리 토토님들 곧 있으면 안녕해야 할 시간이에요.
나 너 순간이동했는데 그 동시에 이거 날아서.
지금 한 10분 남았고요.
이제 꺼야.
하나, 둘, 셋. 토토님들, 토토랑들, 안녕히 계세요.
토토.
또또로 또또로.